오늘도 강장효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이십오 토티 음바페.
시부레 이거 아직 현역이야?
아따, 겨자맛 스탯 졸라게 맛있어 보이는데 짝발인 건 조금 아쉽네.
일 카 구매해주고 이 카 재료 사주고 이 카 갈 때는 백십칠 두 장 확률은 사십일 퍼센트.
매일 강장 추천 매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대낙은 피파월드 닷컴 아레나로.
삼 카 재료 사주고 삼 카 갈 때는 백십팔 다섯 장 확률은 오십오 점 사 퍼센트.
구독과 좋아요 알잖아.
호로로를 주말 벌써 다 지났어.
마지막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이십오 장 확률은 사십사 점 일 퍼센트.
들어가보자.
내일 또 출근해야 돼. 졸라게 짜증나는데 시원하게 원주줘라.
과연
졸라게 달달달아 씨발.
이렇게 삼십이 조에 팔면 일 트 팔조 육천오백억 이득, 이 트 오조 칠천육백억 이득, 삼 트 이조 팔천칠백억 이득, 사 트 마이너스 이백억이다.
아니 시부레 구독자 일만 명이잖아.
졸라게 감사들하다.
감사합니다.